일 위인 배달의 민족과 딜리버리 히어로가 엠앤에이를 발표하였고, 뒤이어 삼십 일에는 공정거래위원회가 인수합병에 따른 기업결합 심사서를 접수하였습니다. 이번 인수합병이 승인된다면 독일 자본의 국내 배달앱 시장의 구십 퍼센트가 지배받는 기형적인 상황이 초래될 수 있기에 소상공인 자영업자부터 배달앱 노동자, 최종 소비자인 국민들까지 모두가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 자리는 이런 국민들의 우려를 불식하고 독점에 따른 폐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현장 발언을 청취하고 공정위의 합리적 심사를 촉구하기 위해 마련하였습니다. 함께하기 위해 이곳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이곳에 와주신 주요 참석자 소개, 참가자 발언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러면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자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참석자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이신 박홍근 국회의장님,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부대표이신 제윤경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 원내대표이신 우원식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중소상인 자영, 자영업자 총연합회 김진철 공동회장님과 이동주 상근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국 가맹점주협의회 이재광 공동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참여연대에서 정책위원 활동하신 김남근 변호사님과 이, 김주호 민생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라이더 유니온 박정호 위원장님과 이용주 정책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배달서비스지부 배민라이더스 지회 박형준 인천지역 대표님과 이송정 서비스연맹 배달서비스지부 플랫폼 노동연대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위원장님이신 박홍근 국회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